자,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2주차 Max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1주차에서 설치 방법하고 인터페이스하고 좀 살펴봤고요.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메뉴바, 요 위에 있는 거죠. 메뉴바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 그 다음 main toolbar 요 부분들이죠. 좀 살펴보고, viewport navigation controls 어디입니까? 요 하단이죠. 요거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사전에 이제 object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저번에 했던 것처럼 sphere 한번 클릭해서 top view나 perspective view에서 만들어 달라고 했죠. 그렇게 하고 오른 클릭해도 되고 작업 종료하기 위해서, 또는 이제 이동키 같은 거 다른 버튼 아무거나 눌러도 됩니다. 자, 이렇게 보통 이제 정확한 이름 Select and Move죠. 선택과 이동의 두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는 버튼입니다. 이걸 클릭을 하면은 작업도 종료되고 이동할 수 있는 모드로 바뀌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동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먼저 파일에 사실 여기 이 나머지는 중복되는 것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이 create는 여기에 있는 command panel의 명령어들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 파일만 한번 살펴볼게요. 자, 파일에서도 new하고 reset이 있습니다. 다 같이 좀 화면을 정리하는 건데 new를 하면은 new all 하면은 이 파일을 깨끗하게 정리를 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지금 sphere가 하나 있는데 저장하겠습니까? 물어보죠. 저장 안 했다. 이렇게 하면은 파일이 없어지면서 이 파일이 깨끗하게 정리가 돼요. 그런데 new는 설정은 남겨둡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여기 save로 바꾸고 이거는 local로 바꾸고, 자, 이렇게 설정을 나름대로 작업을 하다가 설정을 바꿔놨어요. 그리고 sphere 하나 만들고 자, new 해볼게요. 자, 이 설정은 남아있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 Max를 오래 쓰다 보면은 이 메모리가 점점 차게 되겠죠. 작업 과정들을 기억하게 되고 그래서 점점 컴퓨터 느려지게 됩니다. 근데 이 new는 해봐야 그것들을 싹 지우지는 못한다는 거죠. 거기에 비해서 이 리셋은 완전히 지워버리는 겁니다. 완전히 초기화시키는 거예요. 껐다 켰다가의 어떤 효과도 효과 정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리셋 해볼게요. 저장 안 하고 자, 이것도 원래 상태로 바뀌었죠. 자, 이 말은 완전히 바꾼다는 거예요. 완전히. 그래서 우리가 컴퓨터가 좀 장시간 사용했으면은 리셋을 한 번씩 해주는 게 갑자기 이 Max가 다운되거나 뭐 그런 상황들을 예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new보다는 리셋을 하는 게 더 깔끔하겠죠. 자, 오픈은 파일을 여는 거죠. 파일을 여는 건데 Max는 확장자가 MAX인 파일이 생깁니다. 저장하면은. 그래서 MAX 파일을 여는 거고, 자, open recent는 최근에 작업했던 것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바로 그냥 최근에 작업했던 거를 경로 따라가지 않고 여기에서 바로 열어볼 수 있게 만들어져 있어요. View image file은 이미지를 따로 하나 볼 수 있는 이미지 viewer가 나옵니다. 이미지 viewer가 나오고 특별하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자, save는 파일을 저장하는 거죠. 자, 요거는 좀 알아둬야 됩니다. Save as. Save as는 중요한 게 우리가 지금 Max 2019 버전이죠. 19 버전인데 하위 버전으로 내려갈 수 있어요. 자, 16까지 내려갈 수 있죠. 16까지 내려갈 수 있어요. 그래서 하위 버전에서 만든 거는 상위 버전에서 열립니다. 근데 상위 버전에서 만든 걸 하위 버전으로 가지고 가려면은 여기서 반드시 버전을 선택해 가지고 저장을 해야지만 하위 버전으로 내려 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나머지는 천천히 설명을 드릴게요. 요 제일 밑에 있는 자, preference 한번 볼게요. 요거는 여기에도 있죠. 자, 여기에도 있는 거 똑같아요. 똑같은데 여기에 preference나 여기에 preference나 똑같은데 이거는 지금 이 Max의 전반적인 설정에 관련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까 전에 recent에서 자, open recent에서 이렇게 목록이 보였죠. 이런 것도 자, recent 파일을 몇 개까지 보여줄 거냐? 10개까지 합니다. 10개까지. 여기 만약에 2를 해버리면은 여기에 열면은 2개만 목록이 보이겠죠. 디폴트로 10까지 되어 있고요. 요거는 바꿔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 파일에 들어가 있어요. 파일에 지금 제가 여기 백업 지금 디폴트로 5분마다 돼 있을 거예요. 5분마다 돼 있고 3개씩 계속 저장하는 건데, 여러분들 5분마다 하면은 너무 빨리 저장되면서 컴퓨터가 이제 느려지겠죠. 맥스가 계속 저장을 해주니까 한 20분마다 저장되게 이렇게 해주면은 괜찮을 겁니다. 나머지는 하면서 설명할게요. 굉장히 양이 많기 때문에 중요한 것들 위주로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20분 정도. 오케이. 자, 여기 customize에도 있다고 했고 파일에서 제일 밑에도 있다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main toolbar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main toolbar는 중요한 여기 파일 이런 데 있는 것들 중에서 중요한 것들을 밖에 빼놨습니다. 여기 뭐 undo redo 있죠. Edit 메뉴 안에 그게 이제 여기 나와 있어요. 자, undo, redo 이렇게 돼 있어요. 제가 어떤 물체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이동을 했어요. 자, undo 하면은 이동했는 게 되돌려가죠. 한 번 더 하면은 만들었는 것조차도 없어지고, 자, redo 하면은 그 undo 했는 것들을 다시 되살리는 겁니다. Undo, redo. 우리 이제 한번 했는 거를 되돌리고 싶을 때는 자, undo를 많이 쓰죠. Redo보다는 undo를 많이 씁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놓고, 뭐 단축키는 나중에 한꺼번에 또 설명드릴게요. 이 컨트롤 Z입니다. 컨트롤 Z. 컨트롤 Z 하면은 undo가 됩니다. 이 undo를 몇 번까지 할래 라는 것을 설정하는 거는 또 preference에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자, 이거는요, 링크 기능이라고 해요. 이 링크는 애니메이션에 관련된 건데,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링크를 하고, 자, 이렇게 움직이면은 마치 얘가 얘를 따라가는 것처럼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얘가 움직여서는 안 따라가요. 얘가 이렇게 따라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링크 관계를 이렇게 끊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럼 원래대로 되돌아가는 겁니다. 자, 이런 거는 애니메이션 할 때 사용되는 기능입니다. 그 다음에 plane을 하나 만들고 segment를 제가 좀 줬습니다. 그럼 이제 요걸 설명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bind to space wrap이라고 돼 있죠. 그냥 한번 편안하게 보세요. 뭐 처음부터 이걸 다 알 수는 없으니까.
자, 물결 같은 거 만들 때, 자, 약간 링크하고 비슷한데 얘를 이렇게 이렇게 bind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요렇게 바뀌죠. 물결이 생겨버립니다. 얘 때문에 그런 거죠. 얘의 물결의 여러가지 설정들을 이렇게 바꾸면은 object가 이 영향을 그대로 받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런 거 할 때 이제 우리가 이 bind를 합니다. 이 Space Wrap이 이쪽에 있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것들, 여기에 있는 것들을 주로 관련이 되는 기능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뭐 카테고리예요. 이것들이 Geometry, Shape, Light, Camera 뭐 이런 게 있죠. 자, 여기가 Geometry예요. Geometry. 여기 있는 것들은 이 밑에서 나오는 메뉴들은 다 Geometry입니다. 자, 이게 Shape예요. Shape. 여기 있는 것들은 다 Shape예요. 이거는 Light입니다. 카메라고. 그 다음에 얘는 Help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Geometry, Shape, Light, Camera, Help, Wrap 이렇게 돼 있죠. 자, 아까 Space Wrap 했을 때 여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만약에 sphere 하나 만들고 서클 하나 만들고 조명 만들고, 자, 조명 하나 만들고 카메라 하나 만들고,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만들었는데 all이 체크되면은 다 선택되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geometry만 선택이 되면은 이거는 선택이 되는데 나머지는 선택이 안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작업을 하다 보면은 특정 카테고리만 선택해야 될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작업을 끝내고 조명만 선택해 가지고 세팅을 해야 될 경우도 있고, 뭐 카메라만 해야 될 경우도 있고, 그럴 때는 다른 게 선택이 안 되고 내가 원하는 것만 선택을 할 수 있게끔 할 때 이를 많이 씁니다. 자, all 해놓고 그럼 다 선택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요거는요, Select Object라고 되어 있죠. 이 말 그대로 선택하는 겁니다. 선택은 이렇게 선택해도 되고요. 드래그 해도 됩니다. 두 개 한꺼번에 드래그 해도 되죠. 이렇게.
자, 그런데 이거는 아쉽게도 선택만 합니다. 선택만. 그래서 선택하고 아무것도 없어요. 자, 그리고 transform gizmo도 안 나오죠. 이거. 왜냐하면 이동하거나 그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선택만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건 선택 기능이라는 거. 자, 이거는요. 자, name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것은 우리가 이름으로 선택하는 겁니다. 자, 카메라, 카메라 타겟, 서클, 그 다음에 omni, shape, 아, sphere. 제가 omni를 여기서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하면 선택이 되겠죠. 여기 보이는데 왜 이런 걸 써야 되나 라고 말할 수 있지만, 만약에 이렇게 겹쳐져 있다고 봅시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겹쳐져 있으면은 라이트를 선택하기 좀 힘들겠죠. 조명을 선택하기. 이렇게 확대해서 이렇게 선택해야 됩니다. 이런 불편함이 있을 건데 name이 여기 있으면은 여기서 그냥 바로 omni를 더블 클릭해도 되죠. 이렇게 선택하면 바로 선택이 되겠죠. 자, 이렇게 겹쳐져 있거나 복잡해 가지고 어디에 내가 원하는 게 어디 있는지도 모를 때는 이렇게 name으로 선택하면은 훨씬 편안합니다. 편리합니다. 자, 이렇게. 자, 여기까지 했고요. 자, 요거는 자, 선택을 하는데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일단 사각형으로 되어 있죠. 꾹 눌러보면 이렇게 메뉴가 많이 나옵니다. 자, 이거는 선택할 때 우리 지금 이 점선 모양이 영역이죠. 근데 이게 사각형 모양으로 나와요. 이게 사각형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이거 삼각형으로, 동그라미로 바꿔봅시다. 그럼 이렇게 돼요. 이렇게. 사실 동그라미 거의 이것만 많이 쓰이죠. 다른 거는 거의 쓰이지 않습니다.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알아 놓아 주세요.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임의의 영역을 선택해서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거는요, 이렇게 그리듯이 선택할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요게 조금 특이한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요, 일단 선택돼 있죠. 자, 페인트, 그 다음에 자, select만 해놓고 이렇게 그리듯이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제하고, 이렇게. 지금 제가 선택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듯이 선택이 되는데, 선택 이동이 같이 되어 있으면은 선택을 함과 동시에 이동이 돼버리기 때문에 제대로 선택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완전히 선택만 할 때는 말 그대로 요거를 선택 기능을 사용하는 게 맞겠죠. 자, 그래서 요것도 이제 원래대로 되돌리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는 윈도우하고 crossing하고 돼 있죠. 이게 뭐냐면은 요게 이제 어떤 물체에 걸쳐져 있는 거고, 요 그림은 한 번 더 클릭하면 물체 안에 들어가게 돼요. 자, 눈치 빠른 사람들은 이해를 할 건데, 요렇게 걸쳐도 선택이 되는 경우가 있고요. 자, 요렇게 해놓으면 걸치면 선택이 안 돼요. 반드시 포함되어야지만 선택이 됩니다. 포함되게끔 또는 걸치게끔. 자, 이걸 잘못 클릭해서 자, 이렇게 하고 선택 안 돼요, 선택 안 돼요. 그럴 수 있죠. 이렇게 다 포함이 돼야지 선택이 됩니다. 자, 디폴트는 여기 걸쳐져 있죠. 자, 요거는 자, 이동키죠. 선택 and 이동이죠. 이게 제일 많이 쓰이죠. 선택하고 바로 이동되니까 두 번 선택 안 하고 편리하다는 거죠. 자, 키보드 자, W E W E R입니다. 여기 이제 단축키가 안 보이는데 R 누르면 이게 나오고요. E 누르면 이게 나오고 W 하면 이게 됩니다. 키보드에서 순서대로죠. 그 다음에 Q는 요겁니다. Q는 Select, Q W E R, Q W E R, Q W E R 이렇게 단축키가 되어 있어요. 자, 요거는 W라는 거 이렇게. 자, 이거는 회전이죠. 자, 지금 있는 걸 다 선택해서 지워버릴게요. 자, 휠은 말씀드렸나요? 자, 휠을 이렇게 하면은 줌이 된다는 거죠. 전체 선택하려고 하니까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제가 전체 선택하기가 불편해서 이렇게 당겼어요. 휠로. 자, 다 보일 때 전체 선택해서 이렇게 지워버렸어요. 자, 주전자 하나 만들어 볼게요. Teapot 이렇게 하나 만들었습니다. 하나 만들고, 자, 이동은 이렇게 이렇게 이동할 수 있죠.
이렇게 이동은 이렇게 됐는데, 회전 한번 볼까요? 회전, 로테이션이죠. 자, 회전하니까 gizmo가 모양이 좀 달라졌죠. 자, 이렇게 컨트롤 Z, 이렇게 컨트롤 Z, 그 다음에 이렇게 컨트롤 Z. 이 가운데를 돌려도 됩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방향으로 돌리게끔. 자, 요거는 스케일이죠. <clears throat> 자, 이 스케일이 종류가 몇 개 있어요. 자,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스케일이 꾹 누르고 있으면 세 가지가 나와요. 세 가지가 나오는데, 요거는 uniform scale, 요건 non uniform scale이라고 조금 다릅니다. 근데 겉으로 쓰기에는 똑같이 보여요. 자, 클릭해 가지고 이렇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정 방향으로만 이렇게 줄일 수도 있습니다. 자, undo 컨트롤 Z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자, 그런데 이 스케일은 본래 uniform scale입니다. 그래가지고 기본적으로는 동시에 커지고 줄여지고 이걸 조절하려고 만들어진 거고, 요 밑에 있는 게 non uniform scale이라고 해가지고, 자, 볼게요. 자, non uniform scale이라고 이게 특정 방향으로만 줄이려고 만들어진 기능입니다. 좀 뭐 같이 쓸 수도 있지만, 그렇지만 이 non uniform scale은 가급적이면은 안 쓰는 게 좋아요. 첫 번째 거를 쓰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이걸 쓰면은 노멀 축이 좀 찌그러지는 경향이 있어요. 뭐 무슨 말인지 모를 수도 있겠지만 나중에 우리가 애니메이션 할 때 좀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뭐냐면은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돼요. 보니까 알겠죠? 부피는 그대로 유지되는 거예요. 자, 올라가면 홀쭉해지고 내려가면은 넓어지고. 자, 이렇게. 자, 스케일은 첫 번째 거를 쓴다는 거, 그리고 세 개 있다는 거. 이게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 안에 뭐가 더 들어가 있는지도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자, 첫 번째 거 uniform scale을 사용해 주세요. 자, 요걸 오른 클릭하면은, 자, 수치로서 이동할 수 있는 스케일을 조정할 수 있는 게 나오는데, 자, 요거는 XYZ 세 가지 축이 나누어져 있지가 않고 하나밖에 없어요. 자, 몇 퍼센트로 줄인다 이렇게. 그런데 자, 요거 하면은 자, X, Y, Z로 나누어져 있어요. 자, 한쪽 방향으로만 스케일을 줄이게끔 되어 있는 걸 non-uniform scale입니다. 자, 다시 한번 자, uniform scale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sphere 하나 만들고요. 박스는 여러분 아직 안 만들어 봤는데 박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클릭 드래그 하고 제가 top view에서 만들었죠. 자, 마우스를 놓고 마우스를 밀었거나 내리거나 위로 올려서 밀거나 밑으로 내리거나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높이 방향이 생깁니다. 특정한 지점에서 괜찮다 싶으면은 클릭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동키 누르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박스를 먼저 top view에서 클릭 드래그, 그 다음에 마우스 놓고 그 다음에 이 마우스를 이렇게 이동시켜 보세요. 마우스를. 그럼 높이 방향이 생기죠. 적당한 위치에서 다시 한번 마우스를 클릭하고 이동키, 이렇게 하면은 박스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은요. 자, 일단 이런 식으로 물체 표면으로 좀 작은 걸 만들어 볼게요. 너무 크니까. 자, 이 표면을 따라 가지고 이동하게끔 되어 있어요. 켜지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결 따라 가지고 특수한 경우에 쓰이겠죠. 거의 잘 안 쓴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냥 이런 게 있다라는 정도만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요거는 좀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디폴트로 view가 돼 있어요. 그래서 자, 이동키 누르면은 transform gizmo가 나오죠. 자, 이게 X, Y, X, Y. Z는 모니터에서 사람이 보는 쪽이죠. 이 앞쪽이라 이쪽 X, Y. 그런데 X, Y가 자, 여기도 XY, 여기도 XY, 항상 XY예요. 요건 아니고 이 front, top view, left에서 항상 XY예요. 이 방향이 바뀌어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XY입니다. 이렇게 사용자 중심으로 항상 XY를 만들어 주는 게 view축이에요. XY. 작업하기 편리하게 하게끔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자, 이게 이제 일반적인 거고 local이라고 있어요. 여기도 여러 가지 많은데 중요한 거는 view와 local 정도라고 생각해 주면 됩니다. local을 한번 해볼게요. 자, local 있는데 물체를 한번 기울여 보겠습니다. 자, 축도 이렇게 기울어졌죠. 축도. 이게 중요해요. 축도. 자, 그럼 제가 이런 방향으로 이동을 할 수 있어요. 자, 이것도 나중에 애니메이션 할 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일단 지금은 view로 만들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자, pivot point. 자, 요거는 제가 sphere도 하나 만들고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자, 휠이 손바닥 tool이죠. 휠이 손바닥 tool입니다. 휠을 꾹 눌러서 이동하면은 손바닥 바뀝니다. 자, 두 개를 선택했어요. 자, 두 개를 선택했는데 이동 세트 선택되어 있고, 자, 여기에서 첫 번째 거 하면은 각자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두 개, 얘는 축이 안 보이죠. 그렇지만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거를 어디에서 차이를 보냐면은, 자, 제가 이동 회전키를 눌러 볼게요. 지금 각자로 되어 있고, 자, 회전키 했을 때 세팅은 중간으로 되어 있죠. 회전키도 각자로 바꿔줄게요. 자, 자기 중심으로 돌죠. 자기 중심으로. 그런데 회전했을 때 가운데 하나, 둘 중에 가운데에 생겨요. 그리고 이렇게 돕니다. 그리고 세 번째 거, 자, 이렇게 하면은 화면의 가운데가 축이 돼요. 화면을 제가 이동해도 화면의 가운데가 축이 돼요. 이렇게. 자, 그럼 회전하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 이것을 우리가 여기서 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동일 때 다르고요. 회전일 때 다르고, 스케일일 때 다르고, 각각 설정을 해야 됩니다. 이동일 때 가운데로, 회전일 때 가운데로, 스케일일 때 가운데로. 그러면 이제 다 똑같겠죠. 각각의 선택마다 이게 다르게 세팅할 수 있다는 걸 알아주세요.